자, 과연 이재진, 우텐 두 선수 전적을 합치는 거 저 이런 거 좀 재밌어 해가지고요.
아, 예.
40전 플러스 몇 전인가요? 24전, 64전이요?
여기까지. 예.
<laughs> 두 선수 전적을 합치면 64전입니다. 이거는 뭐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그만큼 많은 피, 많은 땀을 흘렸다는 거죠.
네. 우텐 선수는 태국에서의 전주 살주입니다.
예. 아, 대단합니다, 우텐.
예.
이재진 선수, 우텐 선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앞에 경기들이 수준이 낮았다는 게 아니고요. 이 경기는 진짜로 진짜로 수준 높은 경기 기대할 것 같습니다.
아주 수준 높은 경기죠.
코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네, 예, 그렇습니다. 이재진 선수는 한국의 두 체급의 챔피언입니다.
아, 맞습니다.
예.
자, 오늘의 코메인 이벤트 페더급 강자전 우텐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자, 롱 가드라는 거는 이제 내 앞손을 길게 뻗어주면서 가드를 하는 거!
아, 멋진.
슬립 비슷한 느낌으로 넘어졌지만 이어갑니다. 역시 경기 흐름은 클린치에서 예, 풀어나가는 느낌으로 가겠네요.
네.
시작은 킥. 네, 부상 없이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임정원님, 네, 이재진 선수 오늘 부상이 없다고 했군요. 컨디션 좋다고 했군요. 아나운서님 감사합니다. 임정원 아나운서. 자, 클린치 계속 이어지는 붙기 전에 유효타가 경기 흐름에, 경기 포인트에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그냥 밀려 넘어진 킥캐치로 인한 넘어짐이었습니다. 앞발킥 프론트, 앞발 하이킥. 자, 클린치 갑니다. 네, 올레오님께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입식격투기 관계자시군요. 우텐, 이재진 마지막 코메인 이벤트, 메인 이벤트 직전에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끈하게 불이 붙지는 않아도 기술적인 움직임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네. 네. 상대를 읽고 있는, 읽기 위해서 견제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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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움직임, 서로 보고 있는 어떤 경기로, 어떤 경기 스타일 전략으로 나올지 견적을 재고 있습니다.
예.
자, 우텐의 근접에서의 knee kick 좋아요. 자, 이재진 선수는 살짝 눌러주는 걸로 넘어뜨렸지만 다시 이어갑니다. 원거리에서의 원투라든가 이런 펀치 공격보다는 클린치, 그리고 원거리에서의 킥 위주로 가네요. 자, 한번, 아, 이번에 네, 미들 킥의 카운터.
아, 이재진 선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재진 선수,
아, 이재진 선수가 근접전에서는 양훅을 좀 잘 맞추는 것 같아요.
아주 이재진 선수가 아주 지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킥복싱 스타일로 빼지 않고
아, 옆구리, 아,
자, 우텐은 매우 매우 무에타이 스타일대로, 정석적인 무에타이 스타일대로 한다면 롱 가드와 함께 근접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엘보가 없기 때문에 펀치로 아주 잘 풀어나가고 있는 이재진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붙었었고요. 다시 원거리에서 킥으로 시작합니다. 우텐 두 번 연속 킥이었고요. 근접으로 붙어야 이재진 선수가 유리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계속 붙습니다. 자, 이렇게 1라운드 끝이 납니다. 자, 1라운드는 많은 공격들 시도가 있진 않았는데 확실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킥복싱과 무에타이 느낌이 부딪혔던, 그리고 클린치에서도 서로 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보셨나요?
근데 그 우텐 선수는 그 무에타이를 즐기는, 이게 즐기러 왔다고 말을 했는데, 생각도 않은 그 이재진 선수의 반격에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네. 네. 네, 펀치 공격에.
한국에도, 예, 전적도 그 배가 되는 그 우텐 선수지만은, 이재진 선수의 24세지만은 그래도 그 한국 챔피언의 수준을 꼭 보여주는 좀 멋진 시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늘 그 이재진 선수도 각오에서도 이렇게 말했었죠.
정말로
오늘 시합에서 어떻게 한다고 말씀하셨나요?
그 이재진 선수의 그 관장님께서는 그 경기도 성남 칸짐 체육관 그 이재진 관장님 유명하시죠?
네네. 임세일 관장님. 네. 네. 그렇죠. 네네.
예, 그 지도가 어떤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 태국이라는 그 무에타이 종주국의 선수에게 뒤처지지 않겠다라는 각오까지 함께했던 그 모습이 이재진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임세일 과장님 아주 선수를 잘 키운 것 같습니다.
아, 훌륭한 인성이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되게 되게 인성 좋으시고 제자분들 아끼실 줄 아시죠?
예,
자, 원투 들어갑니다. 카운터 맞진 않았지만, 자, 우텐이 좀 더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여주면 좋을 텐데요. 아, 그게 넘어뜨린 이런 신경전.
예, 이건, 예.
자, 우텐 조금씩 또 더 들어갑니다. 자, 이재진 선수 로우 킥으로 응수합니다. 한 번 더 로우 킥.
아, 예. 잘하고 있습니다. 카운트!
네, 이번 맞았어요.
예, 좋습니다.
우텐 이번 막 밀려나는 펀치였지만은, 아, 이게 펀치 싸움에서도 좀 밀려나지 않는 모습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한 영역에서 밀려버리면은 이게 다른 부분도 밀리거든요.
그렇죠.
자, 클린치. 자, 우텐 선수 좀 더 펀치 쪽이나 바디의 공격을, 이번에 밀렸죠, 그냥. 슬립 느낌이었지만 데미지는 있을 수도 있는.
저는 그 카운트를 치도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정확하게 발로 차서 맞은 겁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렇군요. 또 저런 공격들이 명치에 들어가면 꽤 아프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시 이어갑니다. 펀치로 경기의 우세를 점하고 있는 이재진 선수.
자, 한 번 더 킥.
아, 잘하고 있습니다, 이재진 선수.
아, 이재진 선수가 진짜 그 원투와 붙었을 때의 세네 개 정도 들어가는 훅들, 그게 아주 유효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우텐 선수, 무에타이 전형적인 무에타이 스타일로 좀 더 과감하게 클린치에서 knee kick 맞춰주고 하면 좋겠습니다. 원거리 킥을 좀 우세를 점하면 좋을 텐데요.
예, 그렇죠.
자, 우텐, 이재진, 이재진, 우텐. 서로 초근접거리는, 아, 펀치! 두 번 이상 맞췄던 방금 이재진 선수의 유효타. 이재진 더욱더 들어갑니다. 자, 잠깐 소강 상태. 갑자기 킥이 나오겠죠? 아, 펀치로, 펀치거리를 우텐 선수가 은근히 또 허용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렇죠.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거죠, 이재진 선수가. 자, 원거리 킥을 많이 쳐줘야 됩니다, 우텐. 이번에 킥 좋았습니다. 좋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우텐이 해야 유리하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킥 찬 후, 킥이 회수될 때 펀치를 맞으면 안 되지 않을까. 아, 또 붙습니다. Knee kick. 받아쳐주고요. 그렇죠. 자, 2라운드 끝이 납니다. 자, 2라운드는 어떤 느낌으로 보셨죠?
아, 2라운드 역시 그 우텐 선수가 그 무에타이의 어떤 그 기술로 들어왔지만은 전적이 반밖에 안 되는 이재진 선수가 그 자기의 유리한 점을 잘 이용하는 그 짧은 거리에 로킥을 차는 걸 빠져서 받아차는 그런 점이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예. 예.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발을 찰 때 받아치는 주먹이나 훅성이 잘 거의 꼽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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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펀치 부분을 신경 썼던 게 2라운드 때도 유리한 부분이 유지가 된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텐 선수 발 보면은 또 모든 선수가 다 부상이 있겠지만은 빨갛게 물든 모습. 아, 좀 마음은 아픈데.
네, 그 차고 내려올 그 순간의 로킥 아주 잘 그렸습니다.
네. 그게 아마 저렇게 지금 왼발 쪽에 붓기가 좀 생기게 만든 부분이지 않나.
예, 예,
우텐은 자신의 장기를 잘 살려서 킥을 정말 많이 쓰는 빈도수를 높이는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3라운드.
예.
그리고 좀 큰 한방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텐에게.
예, 우텐은 지금 이제 기다릴 거 없습니다.
네. 자, 원투 원투 계속 날렸던 이재진. 아, 이재진 선수 훌륭합니다. 붙었을 때도 아, 이거 돌려내면서 서로 점수와 상관없지만 신경전. 자, 앞발 프론트는 짧았고요. 자, 그쵸. 발 바꿔나가면서 킥을 차줘야겠죠. 우텐에게 유리한 스타일. 킥을 많이 써주는 거. 자, 붙고요.
자, 롱 가드의 장점이자 단점은 뭘까요?
예. 그런 것 같, 예, 잠깐만요.
네. 자, 롱 가드 자체가 자신의 그 오른손으로는 턱 붙이고 반대에서 앞손으로 이렇게 길게 뻗어주는 이런 스탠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이런 자세 자체가 펀치를 좀 덜 허용하는 건 있는데 자신이 공격을 좀 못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죠.
대신 묶이죠?
예. 자기의 어떤 단점을 보일 수도 있죠.
그쵸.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네.
예. 롱가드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시합의 그 어떤 흥미를 잃게 되는 관중들을 볼 때는 재미가 사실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그쵸. 차라리 서로 킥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라면은 이런 롱 가드가 좀 유효하게 먹힐 수도 있는데, 아, 이게 지금 펀치 위주로 많이 꽂아주고 있는 이재진 선수에게는 근접 상태에서 롱 가드를 하면 좀 유효타를 많이 맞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차라리 붙어서 바로 knee kick을 하든가.
예.
이재진 선수 자신의 거리에서 야금야금 조금 조금 들어가면서 맞춰주고 살짝 빠지고 거리를 정말 잘 잡고 있습니다.
네. 아주, 아주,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우텐 아까 제가 뭐 킥 전략 말씀드렸지만 어떤 부분이 필요할까요? 지금 마지막 라운드.
우텐 선수가 지금 자기가 발 차를 그 순간을 이제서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자기 치료 발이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네. 네.
예. 이재진 선수, 예.
전체적으로, 네.
이재진 선수가 우텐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
킥 타이밍이, 네.
예, 타이밍을 읽고 있고, 자기가 또 발을 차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저 보세요.
네, 아.
발을 찰 시간을 주지 않지 않습니까?
네, 지금 많이 몰리고 있는 우텐.
예. 롱가드가 소용없습니다.
다운을, 네, 아. 그쵸.
예. 예.
초근접에서는, 아. 좀 아쉽습니다. 이게 코치분께서는 롱 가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다 이거를 아니까 안타깝네요, 진짜.
예. 그렇죠.
네, 아, 한국말이 좀 잘 알아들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예.
아, 가볍게 잽. 자, 또 붙어냅니다. 네, 이렇게 넘어뜨리는 거는 좋습니다.
예.
다시 이어갑니다. 자, 원투. 우텐. 바디, 살짝 줬다가 이번 세게. 이런 거 좋아요.
예.
우텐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멋진 펀치도. 우텐이 펀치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재진 선수, 네.
저 순간,
자, 더 들어갑니다. 이재진. 원투와 함께 왼손 훅.
롱가드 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롱 가드 하면 바로 붙어서 훅이나 단타.
예, 예. 그 틈을 파고 들어가 버린다.
그쵸.
예, 그렇죠.
네. 우텐, 아, 상당히 그 무에타이의 정석 잘 보여줬는데, 경기 판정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재진 선수의 그 폭풍 타격.
아,
네.
우텐 선수의 그 킥을 읽고, 그 차단을 하는, 그 발을 차고 내려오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는 이재진 선수의 그 우텐 선수가 이 발킥의 또 무모함을 보여주고 버린 그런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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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한 판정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현 선수, 조동현.
옛날 그 김도현 선수 알아요, 김도현이.
아, 이름은 압니다. 그 수염 몇 개 나 있는.
예, 대구까지 오네.
네네네. 네네네네.
내 제자거든.
아, 뭐 웬만하면 다 제자시네. <laughs> 역사가 엄청나게 격투기 역사와 함께한 산증인 변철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판정은 지금 뭐 이게 나왔습니다. 네, 판정은 빨리 나와서 이게 네, 네, 오늘 세계 프로킥복싱 무에타이 총연맹 룰에서 아주 충실하게 멋진 경기력 보여주면서 이재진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예. 판정은 뭐 이재진 선수가 3대0으로 이겼죠. 예. 네.
아, 또 많은 분들의 채팅, 김동균님, 김정곤님, H님, 하쿠나마타타님, 상어님께서 축하한다고, 이재진 선수 축하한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메인 이벤트입니다. <laughs> 네, 상당히 시간이 빨리.
그렇죠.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려요.
네, 또 저희 좀 춥다고 생각을 했는데 춥지도 않네요.
아,
아, 또 임정원 아나운서님께서 축하한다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마지막 경기 남았으니까요. 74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미정님께서도 수고했다 재진 이렇게 말씀 남겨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신크마리님께서 인천대한 박서린 선수 오늘 이제 타이틀전, 밴텀급 타이틀전에 대한 네, 응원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임미정님 어머님이시라고. 네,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이 강자 태국의 우텐 선수를 파이팅 넘치는
어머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텐 선수 진짜 강했는데 이재진 선수가 오늘 강했네요. 더 멋있었습니다.
아, 이재진 선수 너무 잘했습니다.
네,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입식 선수 중에서.
아, 예, 그렇죠.
자신의 펀치거리에서 펀치 바로 뻗고 0.
예.
몇 초 안 걸리고 바로 뻗고 킥도 안 지고 붙었을 때도 싸움 지지 않고 클린치 싸움.
그러니까 킥이 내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레그 킥 다 로우 킥 잘 쳐줬고요. 이게 종합적으로 입식 선수로 완성된 느낌인 거죠.
예, 그렇죠.
네.
저런 선수들이 아주 큰 대회에 발전해서 큰 대회 가지고 대승할 수 있는 그런 게 보이는 선수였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진아진아님께서 임미정 어머님 축하드린다고 이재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또 네, 화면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텐 선수 고생했습니다. 네, 우텐 선수 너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잘 봤습니다. 송승열님께서 엄지, 아, 뭐라도 답례하고 싶으시다고요? 아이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임정원 아나운서님께서 우텐 선수도 멋진 플레이 감사합니다. 네, 우텐 선수 경기 잘 봤습니다. 네, 네, 역시 무에타이 40전 전적을 자랑하는 정말 좋은 그 맷집도 진짜 좋았어요.
아, 잘 봤습니다. 예. 아, 좋았습니다.
다운은 없었거든요.
예, 예.
와, 몰리지도 않고 그렇게 멋진 경기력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우텐 선수 아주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아, 예. 영상이 어디 맞지요?
사실 태국의 전통 무에타이를 연마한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도 살짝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우텐 선수가 패배는 했지만 우텐 선수의 장점이나 칭찬을 한마디 해준다면?
예, 일단은 처음에는 좀 몸을 붙이고 많이 할만하다
아, 그러니까 어머님 채팅이 빠르시네요. 빅히트님 안녕하십니까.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오늘 경기 잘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 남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 우승을
이거 가르칠게요.
이게 뭡니까?
내가 만드는 건데,
누구누구와 기쁨을 여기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아, 권투도, 아,
권투도 이거요.
아버님, 어머니도 빼놓으면서
네네네.
이걸 내가,
관장님뿐만 아니라 고마우신 분들, 네,
초등학생 때 배우면은,
예.
마음껏 10명도 좋습니다.
권투를 아주 문화적으로 만드는 게 있거든.
누구에게 이 기쁨을 전하고 싶습니까?
아, 제가 나중에 한번 경기 끝나고 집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내가 이거
선수들 네, 아직
유튜브 안 올리면은 정말 좋을 거를 만들어놨죠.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꼭 참고하겠습니다. 채팅이 좀 있어서, H님께서 진짜 재진 코치 감량하는 모습 안쓰러웠는데, 아, 그래요. 옆에서 H님이 응원 많이 해주셨군요. 임정원님께서, 그 아나운서님께서,
이거 보고 있죠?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어머니 시합 보고 있어요.
네, 보고 계십니다. 네.
보고 있답니다.
네.
네.
엄마 사랑해. 그리고 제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요? 어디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여기 5명이네요.
<laughs>
아, 여자친구도 있어요. 예, 여자친구 보면서. 네.
네, 항상 매 시합 때마다
그래도 이제 부모님을 먼저 챙기고 <laughs> 그 다음에 여자친구.
예.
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좀
우리 어머니 저 여자친구는 옆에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어머니를 있지만은 여자친구 있으니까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해야죠, 해야죠.
예.
혼자 여기까지 올 수 없었고요.
어머니도 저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그게 얼마나 더 보여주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너무 경사하고 너무 보기 좋은 순간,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아쉽고 다음번에도
분위기 다 끝난 분위기인데 메인 이벤트 남아 있습니다.
네.
<laughs> 남아 계세요, 여러분.
여자친구가 괜찮아, KO 아니어도 괜찮아. 그런데 여자친구도 격투기 선수인 것 같아요. 제 말 보니까. 맞나요?
격투기 선수는 아니고
<laughs> 아,
같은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동료인데 사랑이 쌓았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여자친구에게 사랑한다 한마디.
<laughs> 근데 제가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그 아나운서님 진짜 진행 잘하시네요.
사랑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네, 예,
재밌게.
이재진 페더프로 깐다의
방송사에,
그렇죠.
챔피언에게 환호의 박수 드려주세요.
모두가 다 프로가 다 모여 있다 보니까 대회 운영이 원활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자기의 분야에 다 전문가들이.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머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나운서 임정원 아나운서님 감사합니다.
이재진 선수, 우리 쥬트코리아 우리 경남울산 국장께서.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